안녕하세요, 뚜야 커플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지금 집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밖에 나가기가 어렵고 무섭고 여러모로 힘듭니다.
어렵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오빠네 집에 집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집데이트 go go!
시작!
Go go!
시작!
Go go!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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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있어봐. 집, 집 좀 소개 좀 시켜드리게.
집을?
어.
집을 왜 소개해줘? 내 집인데 왜 네 맘대로 소개를 해줘?
<laughs> 인사해주세요. 음, 집주인입니다.
재호의 sweet home.
스위트홈. 자, 제가 쫙 한번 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나름 예쁘다잉.
일단은 부엌부터 보시면 오빠가 스스로 밥을 안 해먹기 때문에 제가 <laughs> 와서 밥을 가끔씩 해주거든요. 그래서 식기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예요, 냉장고. 이거는 이제 일주일 계획, 뭐 일정 같은 거 적어두는 걸로 제가 사놨는데 잘 쓰고 있군요. 그 다음에
빨리 와.
지금 꼼꼼히 지금 소개를 시켜드려요.
꼼꼼히 왜 보여주냐고.
<laughs> 이거는 제가 어, 만들어준 거예요. 옛날에 저 단발이었어요. 또 그리고 이거 <laughs> 이거 무슨 헬스장도 아니고 이거
본인은 왜 비치는데? 알육 몇 개 있는데 뭔 헬스장이야.
십 킬로그램에 먼지가 뽀얗게 쌓인 거 보니까 십 킬로그램는 안 들었나 봅니다. <laughs> 이거는 또야가 제일 아끼는 시계들입니다.
너 제일 아껴 또.
그리고 하, 이 신발은 진짜
처음에 머리 사면은 이렇게 조금 전시를 해놓고 어, 사용한 두 달 정도.
음, 음, 두 달. <laughs>
한 달 지났어. 이제 한 달만 더 있다가 신으려고.
알겠습니다. 말해 뭐해. 그리고 이 집에 애기들이 있어요. 애기들. 짜잔. 귀엽죠? 얘네 이름이 있는데 얘는 대영이에요. 대영이. 그 다음에 얘는 백길이. 백길이. 왜 대영이 백길이일까요?
대만에서 온 부엉이, 베트남에서 온 코끼리.
맞아요. 대만에서 온 부엉이, 베트남에서 온 코끼리. 여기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복을 가져다 준대요. 얘네들 꼭 소개시켜드려야 돼. 음, 짱 귀엽죠? 이것도 이름이 다 있어요. 이제 세 알이. 왼쪽부터 일 알이, 이 알이, 삼 알이. 하나씩 또 이름이 있답니다. 얘도 이름 있어요. 얘는 대알이. 대빵 큰 알 해가지고 대알이에요. 대알이. 저희 집에 알이 네 개나 있답니다. 어, 이거 보여주니까 또 보여줄 게 있어.
빨리 와, 치킨 시키게.
<laughs> 아, 이것도 보여주자. 얘는, 얘도 이름이 있어요. 둥근 선인장이라 해가지고 둥선이.
동선이가 뭐 동선이가.
둥선이에요. 둥선이. 잘 키우면 꽃도 필 거래요. 응. 여기 이 집의 메인 꽃이 메인 꽃. 짱 이쁘죠? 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거는 여기 이분. 이분은 제가 키우는 뚜야입니다.
키우기 뭘 키워. 내 힘으로 살았어.
<laughs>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사탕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치킨 시키러 오세요.
<laughs> 음, 네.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치킨. 그거 먹기로 했잖아.
어?
실버킹.
골드킹!
<laughs>
<laughs> 실버킹 아니고 골드킹.
실버킹 먹고 싶은 건데.
치킨 기다리자.
그거 보자.
뭐?
우리 부담한 거 대탈출.
아, 대탈출 보자. 틀어줘. 틀어, 틀, 틀. <laughs> 치킨 왔어?
음.
벌써 왔어. 먹자, 먹자. 입니다.
비에이치씨의 골든킹 플러스 프림 치즈볼 플러스 킹콜라 플러스 치킨무.
골드킹, 프림치즈볼, 캔콜라까지? 어, 어, 치킨무까지. 와, 혼자 먹나? 같이 앉아서 먹어야지. 다리? 치킨, 닭다리에요. 음.
가서 먹어야지.
음.
날개입니다, 날개. 비에이치씨 골드킹?
날개.
골드킹 날개. 근데 마늘 맛이 좀 강하고요. 조춘보다 더 짭조름해요.
예. 음.
두피.
이리 오세요. 어, 그렇게 오냐?
음.
음, 좋아. 할머니가?
아, 심하구만.
음.
음.
오.
된단다, 지금.
뭐?
작동이 된대. 지금 과거로 들어와가지고 카메라랑 역으로.
아. 진짜 디테일 간다.
음.
맞지? <laughs> 완전 대단한 것 같다.
음.
그래, 과거를 바꾸면 미래도 바뀌지. 나 과거로 돌아가서 뚜야 고백을 안 받았으면 난 미래는 다 고백을 안 받지.
맞네.
어.
큰일 날 뻔했네.
타임머신이 있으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어?
어.
그저께 소고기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다.
소고기? 소고기 먹었을 때?
다시 느꼈네.
좀 단순한 거 아니야? 그냥 딸기.
딸기 몇 개 없는 거 아이가?
어, 맞아. 나만 먹을 거야.
<coughs> 나는 아 그럼 니 먹어라.
나만 먹어.
나는 뺏어 먹으면 된다. 자신 있다.
한 입만 총 안, 안 좋아한다.
한 입만 충 아닌데 나.
한 입만 총 안 좋아한다.
나 열 입만 충인데.
어? 여기 봐.
딸기 라떼를
아, 맞아.
딸기 씻어.
씻었어?
딸기를 네, 딸기를 먼저 씻어야 돼요.
딸기 몇 개 있는데 이거.
딸기가 여덟, 여덟 개 있어요.
그래서 내 몫은 일곱 개지. 내 몫은 일곱 개지.
뚜야 목숨 꼭다리야 이 사람아. <laughs> 먼저 일단은 꼭지부터 따줄게요.
음.
제가 딸기 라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딸기를 치사 박스가 딸기가 둘, 넷, 여섯.
영화 보고 있어도 되나? 알았어.
어, <laughs> 그릇에 딸기를 담고 으기겠습니다. 이거를
이게요? 와.
<laughs> 하고 있는 거야?
대박이다. 근데 이거 잘라서 하면은 더 잘 으개지는 거야, 이거?
자리 맞다.
근데 왜 안 자르고 했는데?
<laughs>
왜 이런 판단을 내렸는데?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응?
뚜야, 너 한 그릇 할 수 있겠어? 양이 좀 돼.
응, 되나?
어. 그러면 <laughs> 컵을 두 개를 준비해주고 설탕을 넣어줍니다. 설탕을
너무 많이 넣으면 달디. 아, 이제.
두 스푼까지 넣어주면 됩니다. 왜냐면 이 딸기가 신 딸, 조금 신 딸기라서.
아, 매, 매운 딸기요.
네? <laughs>
음. 딸기 냄새입니다. 특별한 냄새 아닙니다.
스푼? 두 스푼?
응?
세 스푼?
대스푼?
아, 그리고 우유를 부어볼게요. 우유 딱 오늘까지 했어요.
타이밍 good.
그, 와.
와, 배 터지겠는데. 근데 배부르다.
어?
배부르지 않나? 나 안 먹을래.
어? <laughs> 먹어, 일로 와. 짠! 딸기 라떼요. 짠. 딸기 맛이 많이 안 난다.
맞아.
와, 배부르다, 맞지?
어.
반쯤 남았는데 배부르다. 과일도 많이 먹으면 안 좋다. 다음날 아침에 배부르, 배 아프고 그러네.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시키지 마.
아, 뭐해?
아, 네. 내 폰.
아, 빨리 빨리 빨리.
내 폰, 내 폰. 아, 폰, 폰, 폰. 폰, 폰, 폰. 폰 찾는다.
리보란 거야 이거.
아니다, 아니다. 폰.
아, 리모컨 타고 있잖아.
어, 팔백이, 팔백이. 보지 말고 나랑 놀자.
놀자.
응?
또 깨문다, 씨. 깨우지 마. 깨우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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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깨우지 말했지. 왜 이래?
나와. 무거워.
응?
무거워.
나 안 무거워.
나오라고.
어?
무겁다고.
맞아.